네, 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네, 제가 2월 3일 날, 2월 3일 날, 네, 2월 3일 날, 승인 신청을 했습니다. 네, 승인 조건이 되어가지고, 승인이 조건이 되어서, 승인 신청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2월 3일 날, 네, 2월 3일 날, 저녁에 1단계 기본 약관 검토와 그걸 해가지고 2단계 애드센스 진행해서 2단계 진행하고, 2단계 진행하고요. 또 3단계는 자동으로 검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루가 지난 2월 4일입니다. 4일인데 오후에 지금 컴퓨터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네, 축하합니다. 이렇게 해서 감재짱TV 이제 유튜브 파트너로 등록됨 이렇게 왔네요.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축하합니다. 네, 감재짱TV 이제 유튜브 파트너로 등록됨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이렇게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튜브 파트너는 다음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쇼츠, 동영상 실시간 스트림으로 수익을 창출, 세팅 또는 인베를 통해 지원받기 시작하기. 예, 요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해 가지고, 네, 정식으로 한번 제대로 되는가 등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통, 여기도 보면은 한 달 이상 걸린다고 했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됐네요. 자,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오늘 토요일 휴일이라 지금 집에서 쉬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감재짱TV 이제 유튜브 파트너로 등록됨 이렇게 해서 축하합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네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시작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유, 이거 시작하기 눌렸습니다. 네, 이렇게 뜨네요. 수익 창출 방법. 네, 채널 수익 창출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뜨는데 시작하기가 있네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몇 분 걸립니다.
네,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보기 페이지 광고해서 사용 설정, 네, 예, 수익 창출, 보기 페이지에서 광고와 유튜브 프리미엄으로 수익 창출하세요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컨텐츠를
네, 사용 설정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용 설정을 눌렀습니다. 이렇게 보기 페이지 약간 검토 이렇게 해서 나오네요. 이걸 한번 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기 페이지 약간 동의, 예, 약간 동의를 해보겠습니다. 동의 및 다음, 네, 이렇게 자, 지금 승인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네, 제가 네, 아, 이렇게 나오네요. 광고 기본값 검토 해가지고, 네, 이거는 제가 지금 네, 동영상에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서
다음 단계를 누르겠습니다. 자, 기존 동영상 수익 창출 해가지고 어떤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가요? 여기에서 자기가 선택하면 되는데, 이 디스플레이 광고는 저희 유튜브는 선택 권한이 없습니다.
아, 디스플레이 광고는 선택권이 없고, 네, 오버랜드, 네, 네 가지 오버랜드 광고, 스폰서 카드, 네, 네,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선택해서 광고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를 누르겠습니다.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네, 아, 이렇게 나오네요.
자, 기존 동영상 수익 창출해가지고 어떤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가요?
네, 자,
라고 물었습니다. 네, 모든 기존 동영상 직접 선택, 모두 동영상에 대해서 수익 창출을 신청해야 맞겠죠?
네,
모두 수익 창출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세요. 보통 몇 분 걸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컨텐츠를
잠깐만요.
네 가지를 선택해서 광고를
네, 자, 천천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를 누르겠습니다. 자, 기존 동영상 수익 창출해가지고 어떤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가요?
네, 기존 동영상 수익,
라고 물었습니다.
네,
네, 모든 기존 동영상 직접 선택, 모두 동영상에 대해서 수익 창출을 신청해야 맞겠죠? 모두 수익 창출 클릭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세요. 보통 몇 분 걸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컨텐츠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컨텐츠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을 창출 중입니다. 확인하세요. 네, 분석 보기.
현재 수익 창출이 전부 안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전부 수익 창출하는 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사용 안함 여기에 클릭 있죠. 사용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저장. 모든 그 동영상에 대해서 수익 창출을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사용,
여기는 채널 분석이 나왔는데요.
저장. 여기도 마찬가지죠. 사용, 저장. 그럼 이 달러 표시가 되면서 이제 광고가 붙으면서 수익이 창출되는 것이죠. 이제 광고 수익 신청이 끝났으니까 이제 슈퍼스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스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슈퍼챗, 슈퍼스티커, Super Thank You 등 팬이 크리에이터를 응원하는 새로운 방법입니다. 이것은 이제 그 슈퍼챗이나 슈퍼스티커, Super Thank You 등을 신청하도록 시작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쇼트 피드 광고 사용 설정.
여기 보면은 이제
네, 여기도 동의를
이게 동의, 약관 동의서입니다. 이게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아래 보면 이렇게 한국어로 또 번역이 되어 있죠.
동의하기.
그렇죠. 뭐 이거 다 세밀히 다 읽어볼 수 없는 것이니까 이것이 다 뭐 혼자만의 그 약관이 아니니까 동의하는 쪽으로 성명과 이메일 주소, 회사명
슈퍼챗.
필수 항목으로 적도록 되어 있는데 이름은 본인의 이름을 적는 게 아니라 채널명을 적고요. 이메일 주소는 지메일을 적으면 되겠고요. 회사명은 일반 유튜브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회사를 가지고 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해당 없음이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직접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동의 약관 동의서입니다. 이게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아래 보면 우리 한국어로 또 번역이 되어 있죠. 그렇죠. 뭐 이거 다 세밀히 다 읽어볼 수 없는 것이니까 역시 다 뭐 혼자만의 그 약관이 아니니까 동의하는 쪽으로 성명과 이메일 주소, 회사명 필수 항목으로 적도록 되어 있는데, 이름은 본인의 이름을 적는 게 아니라 채널명을 적고요. 이메일 주소는 지메일을 적으면 되겠고요. 회사명은 일반 유튜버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회사를 가지고 있지 성명과 그러니까 채널명과 이메일 주소 또 회사명 이것이 필수적으로 기록을 해야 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한 뒤에 오타가 있는지도 확인한 뒤에 동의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성명 채널명을 쓰고요. 이메일 주소 지메일로 해서 하고 회사명은 해당 없음 이렇게 해서 동의를 누르겠습니다.
이 대시보드에서 수익 창출, 달러 표시가 있는 수익 창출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개요와 Supers가 다 있습니다. 종전에는 승인 1, 2, 3단계를 마치고 나면 이 멤버십이라는 그 항목이 들어있었는데요. 이제는 Supers만 들어있습니다.
네.
Supers, Super Chat, Super Sticker, Super Thank You가 되어 있고요.
슈퍼챗,
이제 멤버십 단계는 사용자 계약 검토, 이것이 끝나야만이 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부여되는 것 같습니다.
Supers.
이상으로 1, 2, 3단계 수익 창출 신청하기 절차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광고 수익, 멤버십, 슈퍼 챗, 회원 가입 등으로 수익이 10달러가 넘으면 유튜브부터 6자리 숫자 핀번호를 등록한 주소지로 우편 발송하게 됩니다. 핀 번호를 등록 후 100달러가 넘으면 금융계좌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또 뜹니다. 이후 핀 번호 등록부터 금융계좌 등록까지의 방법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독
지금 네, 승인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이 초과되면 누구나 거쳐야 하는 유튜브 승인 절차를 함께 따라 해봤습니다.
네, 제가 지금 좀 서툴러서 유튜브에 동영상을 보면서 지금 따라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꽃 살랑살랑 이게.
사용 창출하지 않는 동영상입니다라고 떴네요.
네, 이렇게 수익 창출 이렇게 나옵니다.
굳이 왜 제한 사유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동영상 콘텐츠를 치면은, 네,
사용한 걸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저장. 네, 됐네요. 그러면은 제 동영상이 전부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여기 전 구절초 테마공원 이것도 사용이 안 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제가 고치겠습니다.
수익은 창출하지 않은 동영상.
사용으로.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렇게 구분을 짓는지 처음 접하는 유튜버들에게는 이해가 안 될 사항.
이걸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되나?
다음 페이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사용이 안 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제가 고치겠습니다. 사용으로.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렇게 구분을 짓는지 처음 접하는 유튜버들에게는 이해가 안 될 사항이에요. 다음 페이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저푸른 초원이에요. 이것도 사용 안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제가 수익 창출을 하는 걸로 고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없네요. 그러면은 전부 제가 수익 창출이 되는 걸로 동영상 중에
지금 사용.
다음 슈퍼챗과 슈퍼 스티커 및 멤버십을
지금 쇼츠는 사용 안 하는으로 돼 있고요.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 사진에
네.
자기 채널
일반 영상은 다 수익 창출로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를 엽니다. 클릭을 하죠.
네. 기분 좋습니다.
클릭을 하고 나면 자기 대시보드 쪽 화면에 수익 창출란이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자동으로 뜹니다, 이게. 네. 자,
커서 움직이는 거 보시죠? 수익 창출을 클릭합니다.
쇼츠만 안 되고, 네.
여기에 채널 수익 창출란 있는데 제휴가 있고 멤버십, 슈퍼스가 있습니다.
일반 영상은 사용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 슈퍼스를 누르면은 처음에 등록할 당시에는 자기 이름과 이메일 그리고 회사명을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회사명이 없으면은 해당 없음이라고 기록하면 되고, 자기 이름은 자기의 채널을 쓰면 이메일은 지메일을 쓰면 되겠죠.
이게 저작권에 걸린 것은 요건 미충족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등록이 돼가지고 이 동의란이 있습니다.
네. 다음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 동의란을 누르면은 이렇게 슈퍼챗과 슈퍼스티커 이 항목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네.
다음은 멤버십
쇼츠는 지금 안 되고요.
단계를 해보겠습니다.
일반 영상만 지금 났습니다.
다음 단계 살펴보기, 여기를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다 나오네요.
자, 여기 보면은
네.
시작 전 멤버십 혜택 설정, 시작 전 공지 뭐 이런 사항이 있죠. 그래서 이 마지막에 시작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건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규회원 환영글 게시 이런 식으로 되어